SK하이닉스는 1983년 설립된 기업으로 글로벌 ICT 생태계 선도라는 경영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타가 공인하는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기업입니다. 하지만 취업준비생이라면 이 같은 상식보다 한 걸음 더 나간 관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경제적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에서 벗어나 인류와 사회에 기여하는 글로벌 일류 기술 기업으로 성장하고자 합니다. 이는 SK그룹 최태원 회장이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와 직접적 연관성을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D램과 낸드플래시라는 단단한 코어비즈를 바탕으로 지속적인 사업 성장을 도모하고 있으며 4차 산업혁명화의 미래 융합의 시대를 대비한 신성장 동력 발굴에 힘쓰는 중입니다. D램의 경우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업계 최고 수준의 미세공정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기존 제품보다 전력 소모는 적으면서도 용량과 처리 속도는 크게 향상된 고용량 고성능 저전력의 프리미엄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DDR5 출시, HBM을 비롯한 전략 제품의 시장 지배력 확대 등을 통해 SK하이닉스는 업계를 선도하는 기술 리더십을 공고히 하는 중입니다. 낸드 플래시의 경우 2018년 세계 최초로 CTF와 PUC 구조의 96단 512GB TLC triple level cell 4D 낸드 플래시를 선보이며 기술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이후 세계 최초 128단 4D 낸드 양산, 176단 4D 밴드 개발 성공 등 플래시 메모리 분야의 기술 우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방대한 데이터를 보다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최적화된 솔루션 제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봉 분석 2022년 기준 평균 연봉은 1억 3,400만원, 남성 1억 4,500만원, 여성 1억 1,200만원. 업계 평균 약 3,900만원과 비교하였을 때 월등히 높습니다. 안정성 분석. 직원수 남성 2만 1,000명, 여성 1만 700명. 정규직이 99%. 평균 근속연수 11.8년. 남성 근로자가 10.8년, 여성 13.9년. 직원수를 고려하여 평균 연봉과 평균 근속연수를 분석할 때 남성의 근무 조건이 여성보다 더 좋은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성장성 분석. 2022년 매출액 44조 6,481억 원, 영업이익 6조 8천억 원. 4분기엔 10년 만에 분기 단위 영업적자. 올해에도 반도체 혹한기가 이어질 전망. 하반기부터 서버 프리미엄 시장 회복 기대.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메모리 반도체 수요는 전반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에 SK하이닉스의 비전이 있습니다.
기업 문화. 일하는 시간 공간의 redesign 유연근무제. 월 1회 재충전의 시간 Happy Friday. 이천 청주 캠퍼스 내 기숙사 운영. 분당 워커힐 등 거점 오피스 운영. 구성원 호칭 TL Technical Leader로 통일. 상무 전무 부사장 임원 담당으로 통일. 하이닉스는 임직원과 기업이 함께 성장하고 업무에 있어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공정한 평가제도와 보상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성과 개선과 성장을 위한 공정한 평가와 성과에 맞는 합리적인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